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ておく에 대해서 공부할 텐데요. 뭐뭐 해두다, 뭐뭐 해놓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おく라는 동사 자체가 두다, 놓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뭘 해둔다 라는 의미로 사용할 건데요. 자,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テストの前に本を読んでおきます。テストの前に本を読んでおきます。
아, 그쵸. 시험 전에 テストの前に 시험 전에 本を読んでおきます 책을 읽어둡니다. 책을 봐둡니다. 이럴 때 本を読んでおきます 쓸 수 있겠네요. 読む라는 동사의 て형은 ぬむぶ 응 데이기 때문에 読んで로 바뀌겠고 おく라는 동사의 ます형 おきます가 됐습니다. 그래서 テストの前に本を読んでおきます 그러면 시험 전에 책을 읽어둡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한번 볼까요?
はい。薬を飲んでおきます。薬を飲んでおきます。
음, 자, 薬を飲んでおきます 그러면 薬 그러면 약이죠.
はい。
그래서 약을 飲む 마시다 라고 쓰고 있는데요.
う ん。
자, 薬を飲む라는 동사 飲む는 응, て형으로 바꾸게 되면 んで가 되죠.
はい。
ぬむぶ 응대니까. 그래서 飲んで 거기다 おきます를 접속을 했죠. 그래서 약을 먹어둡니다. 약을 마셔둡니다. 라고 하는데 선생님, 薬を食べる는 안 되나요?
あ、薬を食べるとは言わずに飲むって言いますね。
음. 아, 薬を食べる라고는 말하지 않고 飲む라고 한다고요.
はい。水と一緒にだいたい薬って飲むじゃないですか。
아, 약, 음, 약 먹을 때 보통 우리 물이랑 같이 먹잖아요.
だから、うん。はい。
그러니까 마신다라고 한다고.
はい。
아, 그래서 薬는 무조건 薬を飲む.
うん。
아, 이거 좀 외워둬야겠네요.
はい。
음, 그렇군요.
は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떨 때 이렇게 약을 먹어두죠?
はい。えーっと、車とか船に乗る前ですね。
아, 그렇죠.
に、はい、薬を飲んでおきます、私は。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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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차나 아니면 배 탈 때 멀미약 같은 거 미리 먹어두, 먹어두면 좋겠네요.
うん。はい。酔い止めって言いますね。
그렇네요. 아, 우리 멀미약을 얘기할 때 酔い止め라고 한다고.
멀미약。はい。
어, 그런 것도 좀 기억해 두시면 혹시 멀미약 사러 갔을 때 어, 약국 가가지고 어, 酔い止め薬예, お願いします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はい。うん。はい。う ん。そうですね。
음, 알겠습니다. 자, 요 ておく薬を飲む라는 숙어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문장 볼게요.
パーティーの準備をしておきます。パーティーの準備をしておきます。
음, 파티 준비를 해둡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うん。はい。
자, する의 て형 して가 되니까 しておきます가 되겠고요.
うん。
파티 준비를 해둡니다. パーティーの準備をしておきます가 됐네요. 준비라는 단어는 발음이 똑같네요.
そうですね。
음, 그러게요.
全く一緒ですね。
이거는 완전 똑같으니까 그냥 외우지 않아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う ん。は い。準備。
음, 일본 분들은 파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ああ、パーティー。
어, 음, 생일 파티라든가 우리나라보다 파티 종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誕生日パーティーとか。うん。
최근에는 무슨 와인 파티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はい。ああ、そうですね。
음, 음.
うん。
물론 우리나라도 있긴 하지만 뭔가 파티 문화나 이런 것들은 좀 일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う ん。はい。
선생님, 축제는 그럼 뭐라 그래요?
祭りと言いますね。
아, 음, 祭り 정말 많죠, 일본에서요.
そうですね。
음. 자, 여러분, ておく라는 표현, 뭐뭐 해두다, 놓다, 뭐뭐 해놓다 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고요.
うん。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하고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할게요.
さよなら。